자, 이제 기본서 512페이지 보겠습니다. 512페이지에 건축선 보죠. 건축선. 자, 건축선은 이제 건물 건축할 때 넘어갈 수 없는 선, 이 건축 한계선을 건축선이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건축선의 지정, 가로 2번 봐요. 원칙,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 그게 건축선. 그럼 대지하고 도로의 경계선에 건축선 두고 건물 지을 때 도로 쪽으로 넘어가지 마라, 그게죠. 그래서 이 건축선 제도의 취지는 뭐겠어요? 도로보. 건물로부터 도로보. 건축선 없으면 건물 지을 때 다 도로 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맞은편에서도 참을 수 없다. 다 넘어갔고 건물 안에서 도로가 다 잠식당해. 그래서 이 건축선이란 걸 딱 두고 건물 지을 때 도로 쪽으로 넘어가지 마라. 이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에 건축선 두는 거죠. 자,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 대지 안쪽으로 건축선이 후퇴가 돼요. 그 대지 안쪽으로 후퇴하는 게 이제 세 가지가 있죠. 자, 그중에 첫 번째 소요너비 미달도로라고 그래요. 소요너비 미달도로에 접한 도로. 그럼 소요너비 미달도로. 자, 소요너비가 4m. 그럼 예를 들어 갖고 2m짜리 도로면은 이 소요너비 미달도로죠. 소요너비에 못 미치는 너비의 도로하고 접한 대지가 있어요. 양쪽이 대지에 접해 있다 그래요. 자, A 대지, B 대지. 자, B 대지. 뭐 예를 들어 갖고 가로 10m, 세로 10m. 자, 이렇게 A 대지, B 대지 있는데 B 대지 100제곱미터. 이 상태 그대로 건축허가 신청하면 허가 안 내줘요. 왜? 이거 접도 의무 위반입니다. 접도 의무 위반. 좀 전에 건물의 대지는 도로에 2m 이상 접해라. 2m 이상 접하고 있는데 왜 접도 의무 위반일까? 너비가 얼마 이상인 도로? 4m 이상인 도로에 2m 이상 접해야 돼요. 그럼 2m짜리 너비의 도로는 이거는 건축법상의 도로가 아닌 거야. 그래서 접도 의무 위반, 건물 못 짓는다 그러면 아무짝에 쓸모없는 땅이 되니까 이런 소요너비 4m의 미만인 도로하고 접하고 있을 때는 자동 대지 안쪽으로 건축선 후퇴시켜갖고 소요너비 4m로 확보시켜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양쪽이 대지에 접해 있다 그러면 소요너비 미달도로의 중심선 딱 그리는 거예요. 중심선. 중심선에서 양쪽으로 소요너비의 2분의 1. 그 소요너비 2분의 1이면 얼마예요? 2m. 2m씩을 양쪽으로 후퇴한 선. 자, 이 선이 건축선이 돼요. 그래서 종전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에서 대지 안쪽으로 각각 1m씩을 후퇴시켜가지고 너비 4m짜리 도로를 이제 확보시켜준다. 그 얘기죠. 그러면 요 1m씩 건축선이 후퇴한 부분 이거 다 뭐가 될까? 이거 뭐 때문에 후퇴시켰어? 이거 다 도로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도로가 되는 거야. 도로. 건축선이 후퇴한 부분은 도로의 편입. 그래서 대지 면적 계산할 때 당연히 제입니다. 그러면 요 비대지의 면적 구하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비대지 10 곱하기 10 100 아니죠? 1m 후퇴했으니까 9 곱하기 10. 비대지의 면적은 90제곱미터로만 산정이 된다. 그 얘기죠. 그 다음 또 다시 하나 더 해볼까요? 자, 2m짜리 너비의 도로. 역시 2m 도로인데 이쪽에 C대지. 역시 가로 10m, 세로 10m. 근데 반대편에 하천이 흘러갑니다. 하천. 뭐 철도가 지나가도 돼요. 하천이 흘러간다.
자, 입체감 있게 이제 파랑색으로 하천이 이렇게 흘러간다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 자, 아까 같이 양쪽이 대지에 접해 있을 때는 중심선에서 양쪽으로 공평하게 2분의 1, 2m씩 후퇴했는데, 자, 이 경우에는 이쪽으로는 도로가 후퇴가 안 되죠. 그래서 한쪽만 대지일 때는 하천 등인 쪽 도로 경계선에서 그대로 소요너비 4m를 후퇴한 선이 건축선이 돼요. 그러면 종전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에서 대지 한쪽으로 얼마가 후퇴가 된 거예요? 2m 후퇴시켜갖고 너비 4m짜리 도로를 확보를 시켜주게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하천 등이 있어갖고 한쪽만 대지에 접해 있을 때는 경계선에서 소요너비만큼 후퇴한 선, 요게 건축선이 되고요. 그럼 2m 후퇴한 부분 역시 뭐가 돼요? 도로가 되는 거예요. 도로. 도로에 편입되니까 대지 면적 계산할 때 제외. 그래서 C대지의 면적을 구하셔. 그러면 어떻게 돼요? 2m가 빠졌으니까 8 곱하기 10, 80제곱미터 밖에는 산정이 안 됩니다. 이게 그대로 21회 때 기출이죠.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소요너비 미달도로하고 접한 대지에서 건축선의 후퇴입니다. 그 동그라미 2번 예외 기역판 볼까요? 자, 소요너비 4m에 못 미치는 너비의 도로일 때는 중심선 또는 중심선. 이거는 개념이 뭐예요? 양쪽 대지라는 거예요. 양쪽 대지. 중심선에서 소요너비 2분의 1 밑줄 수평거리만큼 물러난 선을 건축선으로 한다. 근데 니은번 그 소요너비 미달도로의 반대쪽에 경사지하천 철도, 자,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경사지 등 있는 쪽 도로 경계선 동그라미 경계선에서 소요너비 밑줄만큼 후퇴한 선이 건축선이 되죠. 그래서 우리 법조문에서 양쪽 대지다 한쪽 대지다 이런 표현이 없으니까 딱 개념 잡아야 돼요. 중심선 나오면 양쪽 대지 2분의 1, 경계선 나오면 한쪽 대지 소요너비. 그래서 중심선에서 소요너비만큼 후퇴 그러면 안 돼요. 중심선 2분의 1. 그리고 그림, 그 그림 밑에 보시면은 도로의 경계선과 건축사의 부분, 이게 이제 한마디로 건축선 후퇴한 부분, 이 후퇴한 부분은 뭐가 된다? 도로, 대지 면적에서 제외한다. 그 얘기죠. 그 다음으로 3번 모퉁이 대지에서의 건축선이라고 하는데요. 모퉁이 대지에서의 건축선. 자, 이거는 우리가 뭐 많이 봐요. 이 교차로 부분. 두 개의 도로가 교차하고 있는 교차로 부분. 자, 이 교차로에 존재하는 이런 대지들이 있죠. 이런 대지를 우리가 이제 각각 모퉁이 대지. 그런데 도로의 폭도 좁고 교차 각도도 좁아. 그러면 차가 여기서 커브 틀고 다니는데 어렵죠. 그러니까 이 도로의 뿔 부분, 자, 이걸 잘라버리는 거예요. 건축선을 후퇴시켜갖고 요거 잘라가지고 우리 사거리에 보면은 대지가 요런 형태로 생기는 거 많이 볼 수가 있죠. 자, 이걸 좀 유식하게 가각전제한다. 우리 가각전제. 도로의 뿔을 잘라갖고 차가 여기서 커브 틀고 다니기 좋게 차량 통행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이런 이제 건축선을 후퇴시킨다. 이게 모퉁이 대지에서 건축선 후퇴라고 그래요. 잘라버리는 건데, 자, 보면 한번 가로 3번 한번 봐요. 너비 8m 미만 도로 모퉁이에 위치한 대지의 도로 모퉁이 부분에서의 건축선은 그 밑에 교차점에서 그쪽 옆으로 하면 다음 표에 따른 거리를 각각 후퇴한 두 점을 연결한 선으로 한다. 그래서 그 표가 나옵니다. 그 표에 의해서 산정된 거리를 후퇴한 두 점인데, 자, 그 표 한번 보면, 자, 90도 미만, 이 교차각도가 90도 미만일 때, 또 90도 이상 120도 미만일 때, 자, 이렇게 교차각도가 두 가지로 구분돼요. 그러면 90도 미만, 120도 미만, 반대 해석하면 교차각도 120도 이상일 때는 모퉁이 대지라도 건축선 후퇴가 없다는 거예요. 왜? 120도면은 뭐 이 정도 되죠. 이거 뭐 커브 틀고 다니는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원활한 거니까 이때는 건축선 후퇴가 없어요. 또 도로의 너비도 6m 이상 8m 미만, 4m 이상 6m 미만, 이상 미만, 이상 미만 빼버리고 6, 8, 4, 6. 교차하는 것도 6, 8, 4, 6, 6, 8, 4, 6. 그래서 두 개 도로가 교차하는데요. 결론. 4m 이상 8m 미만 두 개 도로가 교차할 때만 건축선 후퇴가 있어요. 그럼 하나라도 도로의 너비가 넓어. 8m 이상이면은 도로가 이거 충분히 넓으니까 가각존재할 필요가 없어요. 즉 건축선 후퇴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퉁이 대지에서 건축선이 후퇴가 되려면 두 가지 조건. 교차각도 120도 미만이어야 되고요. 두 도로의 너비가 다 8m 미만이어야 돼요. 8m 미만. 8m 이상이면 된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전제 조건. 전제 조건부터 또 빡세요. 그 다음에 이제 후퇴하는 거리 4, 3, 3, 2, 3, 2, 2, 2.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게 뭔 말이냐? 이거 한번 따져보면은, 자, 예를 들어서 6m, 4m 이렇게 두 개 도로가 교차하고 있는 직각으로 교차한다 그래요. 교차로에 있는 A 대지, 모퉁이 대지. 가로 10m, 세로 10m. 그럼 요 A 대지의 면적을 구하시오. 이게 옛날의 기출이에요. A 대지의 면적. 그럼 10 곱하기 10, 100 이거 물어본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A 대지는 6m, 4m짜리 도로가 직각으로 교차하고 있는 교차로에 있는 모퉁이 대지죠. 자, 두 도로의 너비가 8m 미만, 교차각도 120도 미만이니까 건축선 후퇴 가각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차점에서 이 표에 따라서 산정된 거리를 각각 후퇴한 두 점을 연결한 선. 자, 이게 건축선이 되었고요. 요 건축선 후퇴한 부분, 요 이등변 사각형, 요거는 도로의 편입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잘라내야 되는데 이거 얼마가 후퇴하는지 그걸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럼 90도니까 90도 이상 120도 미만입니다. 자, 하나가 6m죠. 6m 이상 8m 미만 쫙 내려오고요. 교차하는 거는 얼마예요? 4m. 4m 이상 6m 미만 쫙 그니까 만나는 게 얼마? 2. 즉 6m하고 4m짜리 도로가 90도 이상에서 교차하고 있을 때는 얼마를 후퇴시켜라? 2m. 그래서 교차점에서 양쪽으로 2m씩 후퇴시킨다는 거예요. 2m씩 후퇴한 두 점을 연결한 선. 자, 여기 건축선이 돼갖고 요 이등변 삼각형 요거는 도로의 편입 잘라내는 거예요. 잘라낸다. 그래서 대지 면적 계산할 때 제외입니다. 도로가 되니까. 그러면 삼각형의 면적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그래서 2제곱미터 빠지니까 A대지 면적은 얼마가 되는 거냐? 98제곱미터가 정답이 돼요. 98제곱미터. 이거 물어보는 건데, 그러면 이 90도 미만 이거는 시험에서 물어볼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90도 미만을 계산 문제로 출제한다. 막 45도, 60도 이런 거 주면은 우리 그 코사인 막 이거 써야 돼. 코사인 뭔지도 모르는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 문제로 나오면은 이거 90도밖에 없어요. 90도. 90도로 주니까 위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밑에가 중요한 거. 90도 이상 120도 미만일 때는 한 개만, 6m 이상 8m 미만인 도로가 교차할 때만 3m, 나머지는 다 교차점에서 얼마가 후퇴하는 거예요? 2m. 그래서 영 모르겠으면 그냥 얼마가 후퇴한다고 찍는 게 제일 속편하다. 2m. 그래서 이 모퉁이 대지 이런 거 나오면 2m씩을 후퇴한 두 점을 연결한 선을 건축선을 한다. 이렇게 그냥 찍으시면은 확률이 그게 제일 높아요. 무식하게 4m 후퇴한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그래서 2m 후퇴한다. 이렇게 개념 잘 모르겠으면은 그렇게 그냥 정리하고요. 그러면 우리 소유너비 미달도로하고 모퉁이 대지에서는 건축선이 후퇴가 되면 다 후퇴한 부분은 대지 면적 계산할 때 제외요. 그래서 옆 페이지 맨 위에 더 알아보기 위해서 그 박스에 3번 한번 보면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의 부분, 즉 건축선 후퇴한 부분, 이거 다 대지 면적에서 제외한다. 밑줄 도로가 됩니다. 그 다음으로 4번에 지정건축선이라는 게 있죠. 자, 시군구청장은 시가지 안에서 건물의 위치 환경 정비를 위해서 필요하면 그 밑에 도시지역에서 도자 또는 4m 이하, 4자 또는 4m 이하로 건축선을 따로 지정할 수 있다. 건축선 따로 지정할 수 있다. 그래서 지정건축선. 우리 이제 강남 대로 같은 거. 중심지역 보면은 넓은 대로가 그냥 설치가 돼 있고요. 도로를 따라서 대지들이 쭉 조성이 됩니다. 1번 대지, 2번 대지, 3번 대지 쭉 있다 그래요. 그러면 원칙은 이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 건축선 이거 넘지 않는 범위에서 대지 어떤 위치에 건물 짓든지 자유예요. 그래서 여기는 들쑥날쑥 이렇게 지을 수 있다면 이거 보기 싫어지니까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에서 2m 후퇴 갖고 건축하세요. 이 건축선을 따로 지정을 해줘. 이게 말 그대로 지정건축선. 그럼 건축선 지정한 이유는요, 요 건축선에 맞춰갖고 건물 건축해라 그 얘기입니다. 여기 맞춰갖고 건물 들쑥날쑥 짓지 말고 보기 싫게 딱 맞춰갖고 가지런히 건물의 위치를 정비해주기 위해서 필요하면은 건축선을 지정할 수가 있죠. 그런데 10m 후퇴해서 건축하세요. 야, 그럼 건물이 웃다가 질 거예요. 그래서 최대 4m, 도사 4m 이하로 건축선을 따로 지정할 수가 있대요. 그러면 이 지정건축선은 건축선이 후퇴가 됐다. 도로가 될까 안 될까? 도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건 그냥 건물의 위치만 딱 잡아주니까 건축선 후퇴가 돼도 그대로 대지 면적에 포함합니다. 이게 차이점이에요.
소요너비 미달도로와 모퉁이 대지에서는 건축선이 후퇴하면은 다 대지 면적에서 빼는 거예요. 뺀다. 그런데 지정건축선은 그대로 대지 면적에 포함을 한다. 이게 이제 차이점. 그 다음 밑으로 합니다. 가로 5번 건축선에 따른 건축 제한. 그럼 이제 건축선에 따른 제한 뭐야? 건축선 넘어가면 안 된다. 그죠? 그걸 월선 금지. 건축선을 넘어가면 안 된다. 월선 금지한다 그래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 건물과 담장은 건축선의 수직면 넘어가서는 안 된다. 딱 끊고요. 수직면 월선 금지. 다만 지표 아래 부분 밑줄 별표. 지표 아래는 그러하지 않다. 그러하지 않다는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요. 여기가 이제 도로, 여기가 대지. 지표면이라고 그래. 지표면. 그러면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 이게 건축선인데 건축선이 그냥 지표면에만 있는 게 아니고 눈으로 안 보이지만 수직면으로도 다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대지에다 건물 지을 때는 건물 아래든 위에든 건축선의 수직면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수직면 월선 금지. 건물 아래 위 다 넘어가면 안 된다. 수직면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런데 저 어디는 넘어갈 수 있다고요? 지표 아래. 지표 아래에서는 건축선 넘어갖고 더 크게 건물 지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럴까? 지표 아래 지하에서는 도로 보호의 목적이 없죠. 자, 도로를 보호하는 게 건축선이라고 그랬죠. 근데 일반적인 지하에서는 도로가 없으니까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한 거예요. 도로 보호의 목적이 없는 지표 아래에서는 건축선 넘어갈 수 있다. 그럼 반대로 지표 아래 도로가 있어요. 지하 도로가 있습니다. 아, 넘어갈 수 없죠. 당연히. 그래서 지하 도로가 없는 일반적인 지표 아래에서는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맨날 그거 어떻게 해줘? 얘가 맨날 정답으로 나오죠. 자, 지표면 위 아래에서 건축선 수직면 넘어가면 안 된다. 그러면 틀려. 지표 아래는 넘어갈 수 있다. 그 다음 동그라미 2번.